자, 비엔케이 부산은행배 제십이 회 부산MBC 배드민턴 대회. 이번에는 남자 복식 삼십 대 경기를 함께 하시겠습니다. 일단은 보여지는 선수들이 유창훈 그리고 홍기준 선수. 자, 동대클럽의 유창훈 선수, 위너스클럽의 홍기준 선수입니다. 자, 둘 다 안경을 꼈군요. 자, 이에 맞서는 동해클럽의 김경수 선수 그리고 사하클럽의 최재묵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주심에는 김현철 선, 주심이 수고를 해주시게 됩니다. 자, 일단은 충분히 몸을 풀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들어온 선수들이기 때문에 자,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요. 초반에 리드를 빼앗기면은 이십오 점 단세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경기가 어려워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초반이 중요하죠, 아주.
예. 자, 홍기준의 서비스. 남자 경기는 아무래도 좀 스피디합니다. 스매싱! 어렵게 올렸는데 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최재묵 선수.
자, 선취점을 얻어내는 김경수, 최재묵 선수. 김경수의 서비스. 자, 푸시.
아,
아, 오늘 최재묵 연달아 두 점을 성공시킵니다. 자, 보시죠.
빠른 예측이죠. 네. 중간 빼놓고 바로 네트플레이 푸시 성공.
아하.
네.
<laughs> 근데 너무 빠른 속도로 앞사람이 좀 비켜주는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았어요. 푸시. 길게. 아, 네트에 맞았습니다. 몸 움직이는 거 이상으로 기합이 좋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클리어. 스매싱. 반대쪽. 아웃입니다. 자, 삼 대 일. 지금 김경수 선수가 할 때마다 <laughs> 굉장히 기합을 많이 넣어서 말이죠.
아, 긴장을 많이 했는가 너무 딱딱합니다, 지금 선수들.
예, 삼 대 일. 클리어. 스매싱! 공격 성공! 자, 예.
지금 부드러운 플레이가 못 나오고 있죠, 지금 선수들. 대체적으로 너무 딱딱합니다, 지금.
약간 초반이라서 몸이 경직됐는데 몇 점 지나고 나면 몸이 풀리겠죠.
네. 네.
최재묵 공격 푸시.
어.
자, 반대쪽.
어.
푸시 공격 성공!
네, 김경수 선수.
김경수. 굉장히 유연하네요.
네, 저 몸집에 비해서는 아주 이번에 굉장히 빠른,
자, 주고.
그렇죠? 네.
자, 김경수 선수가 아주 유연한 몸동작을 보여줬습니다. 점수 사 대 이. 서비스 클리어. 아웃입니다. 점수 삼 대 사.
저렇게 앞에서 세게 칠 이유가 없는데, 아, 김경수 선수 너무 욕심을 부렸네요.
예.
저, 빨리.
오. 모기, 묘기가 나올 뻔했는데, 하하.
네.
금방 일어서서 다시 또 대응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유창훈 선수가 어렵게 넘겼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아깝네요. 받을 수 있었는데.
네네. 최재묵의 서비스. 스매싱. 드랍샷. 스매싱. 다시. 아, 두 번의 스매싱으로 공격 성공. 홍기준 선수. 자, 유창훈의 서비스 준비. 푸시. 다시. 자, 두 번의 푸시 공격. 이게 높게 오면 뭐 여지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남자 선수들은.
네.
예. 그래서 굉장히 스피디하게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육 대 사가 됩니다. 자, 어렵게 넘겼어요.
어, 들어갔습니다.
인입니다.
네.
아, 홍기준. <laughs>
김경수 선수의 이번에 판단 미스죠.
예, 예. 자, 보시죠. 최재묵 줬고, 홍, 유창훈 밀어넣고. 자, 홍기준이 다시,
이게 나갈지 않았는데 뚝 떨어졌습니다.
예, 똑 떨어졌어요.
네.
자, 육 대 오, 오 대 육이 됐습니다. 홍기준 서비스. 자, 바깥쪽. 아, <laughs> 아, 아, 홍기준 선수. 아마 이번에는 그 김경수 선수의 그 기합 소리에 오히려 <laughs> 주눅이 들어서 보시죠. 저기서 옳지 옳지 하는 소리가 예, 화면에는 잘 안 들어가서 말이죠. <laughs> 아, 앞에서 봤나 싶었는데 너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오, 아하, 아주 재치 있는 드랍샷.
어,
공격 성공 유창훈.
좋았습니다. 드롭샷.
<laughs> 어렵게 어렵게 받아 넘겼어요. 하지만 그 다음 셔틀콕은 대응을 못했습니다. 자, 점수 칠 대 육. 유창훈의 서비스 다시 받았고요. 자, 넘어지면서 받았는데요. 다시 또 자, 백핸드로 계속해서 잘 넘기고 있습니다. 스매싱. 다시 드라이브 아웃입니다. 아웃입니다.
네, 안드란, 엔드라인 나갔죠?
<laughs>
네.
선심에게 약간의 어필을 좀 해보긴 하는데요. 아, 굉장히 재밌습니다.
김경수 선수 지금, 아, 덩치에 비해서는 손목이 굉장히 유연하게 보이죠?
예, 예. 풋워크도 좋고요.
네.
자, 팔 대 육. 점수 좀처럼 리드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점수 구 대 육이 됩니다. 이번엔 범실, 유창훈, 푸시. 홍기준 공격 성공.
네.
자, 보시죠. 홍기준 봤어요. 자, 오기만 와라. 왔습니다. 바로 공격 성공.
그렇죠. 네. 중간 플레이.
예.
오, 네.
자, 이번에 <laughs> 자, 김경수 선수가 보시죠.
김경수 선수 여기 나왔죠?
라켓을 어떻게 어떻게 할까? 여기서 몇 번 흔들다가 쓱 밀어넣는데 이게 굉장히 코스가 좋았습니다.
네, 슬라이스 쳐서, 네.
<laughs> 어,
거의 선수 수준.
진짜 손목이 좋군요.
네, 선수 수준입니다.
말씀하셨듯이.
네.
스매싱!
짧게.
아웃입니다. 아웃입니다. 예. 점수 팔 대 십이 됐습니다. <laughs> 아웃이었다. 이렇게 한 번 더 어필을 하는데요, 유창훈 선수. 평소에 잘 아는 선수들이어서 형 동생 하지만 뭐 오늘은 절대로 그런 거 없습니다.
네.
예. 팔 대 십.
아이고야.
<laughs> 이게 마이크를 타고 들어갔나 모르겠네요. <laughs> 자, 보시죠. 예, 아이고.
아, 기습적인 대각 크로스 공격.
<laughs>
네.
그렇습니다. 미처 대응하지 못해서 탄성이 절로 나왔습니다. 백핸드 아웃입니다.
사이드 벗어났습니다.
아, 예.
네.
좀처럼 동점을 만들지 못하네요. 음, 유창훈, 홍기준조.
자, 김경수의 서비스. 자, 푸시 공격 성공입니다. 인입니다. 인.
네, 빠른 공격 이번에 좋았습니다.
네.
홍기준 선수.
자, 보시죠. 자, 반대쪽으로 완전 틀어줬고요.
코스 좋고,
어렵게 받았는데 네, 최재묵 선수 넘어져 있는 거 보고 밀어넣었습니다.
네.
자, 유창훈의 공격 성공. 점수 십 대 십일, 한 점 차까지 따라 붙었는데요. 동점이 될 수 있을까요? 서비스.
아, 아웃입니다. 네, 아웃입니다.
아웃입니다. 잘 봤네요. 십이 대 십. 자, 십이 대 십이 됐습니다. 자, 여기 오신 많은 관중들이 뭐 계속해서 탄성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백핸드, 포핸드, 드라이브. 자, 드라이브 맞대결인데 살짝살짝 어렵게 넘겼고 반대쪽! 홍기준 잘 봤네요.
홍기준 선수 크로스 공격 아주 좋았습니다. 이번에.
네, 십일 대 십이가 됐습니다. 자, 보시죠. 자, 몇 번의 랠리가 계속 됐고요.
치고
홍기준이 기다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완전 찬스가 왔죠?
더 앞에 네트 플레이 더 붙었어야 되는데 김경수 선수 너무 뒤로 물러나 있었습니다.
예. 클리어, 스매싱. <laughs> 아웃입니다.
네, 벗어났어요.
자, 아웃이 되면서 십이 대 십이. 김경수 선수가 참 표정이 다양하군요. 리액션이 좋은 <laughs> 선수네요. <laughs> 자, 유창훈의 서비스. 아웃입니다. 하하, 열석 점에 먼저 <laughs> 다가서는데요. 이렇게 되면 유창훈, 홍기준 선수 일단 전반을 리드한 상태에서 끝냅니다. 자, 시종일관 최재묵, 김경수 조가 리드를 하나 싶었는데 결국 코트 체인지할 때까지 십삼 점에 먼저 간 선수들은 반대쪽에 홍기준, 유창훈 선수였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이번에 짧게 좀 김경수 선수 앞에 네트 플레이에서 손목 짧게 짧게, 짧게 하는 거는 좋은데 막판에 너무 힘을 손목이 가하지 못했죠.
예. 예. 자, 비엔케이 부산은행배 제십이 회 부산MBC 배드민턴 대회 오늘 남자 복식 삼십 대 결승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코트를 바꿔서 과연 후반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앞서 두 경기는 정말 박빙이었는데 자, 이 세 번째 경기도 역시 박빙이네요. 예. 잘합니다. 십삼 대 십이.
클리어. 스매싱! 다시 스매싱! 드랍 샷! 클리어.
아,
아하, 유창훈 선수. <laughs> 지금 누가 들으면 홍기준 선수가 앞에서 공격하는 줄 알겠어요. 하도 기합이 커가지고 말이죠.
최재묵 선수의 기합 히스토리죠.
자, 보시죠. 여기서 아하.
예, 바, 반대편 공간이 있었는데 그걸 보지를 못하고 네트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laughs> 자, 후반 첫 득점은 일단은 동점이 됐습니다. 십사 대 십삼, 다시 리드를 지켜나갑니다. 유창훈, 홍기준 조. 기합이 대단하군요. 홍기준의 서비스. 오!
오!
어, 넘어갔어요.
<laughs>
<laughs> 자, 이 참, <laughs> 이 보기 드문 장면이 나왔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 자료 화면을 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보시죠. 자, 어렵게 넘겼는데 네트를 맞고 넘어간 공을 오, 홍기준 선수가 진짜 어렵게 받았어요. 근데 또 다시 저 표정 보십시오.
<laughs>
지금 <laughs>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지.
네. <laughs>
<laughs> 이 선수들이 더 집중하고 긴장해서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이 화면이 지금 체육관에 큰 전광판으로 나가는데 예, 우리 관중들도 웃음이 끊이질 않네요.
네, 스크린에도 나가고 있죠. 네.
아유 참, 이런 일이 있습니다. 십사 대 십사. 스매싱. 다시 스매싱! 유창훈 선수, 예, 보시죠.
좋았죠, 유창훈 선수 이번에. 네.
자, 끝까지 될 때까지 까지 예,
연타. 네, 그렇습니다.
해냈습니다. 자, 십오 대 십사입니다. 짧은 서브. 오! 자, 일단 한 선수가 <laughs> 넘어져 있는 상태에서 홍기준 선수가 잘 받아냈는데요. 자, 십오 대 십오가 됐습니다. 자, 여러 가지 재밌는 장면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마치 예, 마치 각본 없는 드라마 같은 예, 정말 재밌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빨리 일어났어야 되는데, 아,
십오 대 십오. 자, 클리어. 스매싱. 백푸시로 받았고요. 아, 마음이 급했습니다. 또다시 한 점을 내주는 김경수 선수.
허리가 돌아가지 못했죠, 이번에.
<laughs> <laughs> 자, 보시죠. 참, 이 디테일을
치고 돌아갔어야 되는데, 에.
예. <laughs> 예. 껑충 뛰는데 <laughs> 이게 좀 아쉬워하는 분도 계시는데 저 모습을 글쎄요, 재밌게 보시는 분도 계시네요.
그러게, 예.
네. 자, 십육 대 십오고요. 자, 드라이브. 아, 포핸드 푸시였는데 너무 꺾었네요. 십육 대 십육 동점입니다.
손목 컨트롤이 안 됐습니다. 저 상황에서는.
자, 십육 대 십육. 자, 셔틀콕을 바꿉니다. 아웃입니다. 아하, 범실이 나오면서 역전까지 허용하는 예, 유창훈 홍기준 조인데요.
네, 너무 힘이 들어갔죠, 이번에.
아웃입니다. 이번엔 장군멍군 십칠 대 십칠. 자, 십칠 대 십칠 이제 후반을 향해서 달려가는데 자, 이십오 점에는 어떤 팀이 먼저 닿을 수 있을까요? 아하, 이번에는 계산 미스입니다.
아,
십팔 대 십칠.
서비스 리턴 좋았죠?
네.
어우!
아. <laughs> 지금 최재묵 선수 워낙 보시죠. 마치 총 맞은 사람처럼. <laughs> 그러니까 예.
서비스가 너무 뜨고 말았습니다. 네, 그래서 푸시를 맞았죠?
<laughs> 예. 어, 셔틀콕이 맞으면 아프죠. 예. 십팔 대 십팔입니다. 아, 십구 대 십팔. 아, 짧게 짧게 지금 끝나고 있는데요. 서브. 푸시. 아, 이번 홍기준 선수가 완전하게 준비하고 있었네요. 이십 점에 먼저 안착하는 유창훈 홍기준 조입니다. 홍기준 선수가 전위에서 유창훈 선수가 후위에서 점점 짜임새가 생기네요. 이 팀은. 자, 이십 대 십팔 또 승기를 잡았습니다. 짧은 서브. 아, 아웃입니다. 자, 한 점 따라 붙으면서 십구 대 이십. 자, 동점을 만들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이십일 점을 향해서 먼저 안착할까요?
들어! 아, 예.
아, 또다시,
중간 빠른 드라이브 좋았습니다. 홍기준 선수.
또다시 두 점의 리드.
네.
이십일 대 십구.
자, 반대쪽 봤는데요. 드라이브, 스매싱, 드라이브, 백핸드, 포핸드, 다시 스매싱, 푸시, 공격 성공!
아, 네, 좋았습니다.
아, 이저 공격하는 선수도 그렇지만 수비하는 선수도 대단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연속되는 홍기준 선수의 공격. 아, 파인 플레이입니다.
자, 두 선수의 집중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치고, 네, 예, 코스 좋았습니다.
아, 이번엔 뭐 자세가 둘 다 무너져서 말이죠. 쉽지 않았는데 어쨌든 대단한 수비를 또 봤습니다.
네.
이십이 대 십구, 석점 차까지 벌려놨는데요. 자, 김경수, 최재묵 조 과연 한 점을 더 따낼 수 있을지요. 스매싱! 백핸드 스매싱. 자, 백핸드 푸시. 다시! 아! 아! 유창훈 선수 <laughs> 라켓을 떨어뜨리고 발을 구르고 맙니다. 많이 아쉽네요.
네, 끝까지 집중했어야 되는데 앞에서 준비가 안 됐죠?
예, 보이시죠?
네.
자,
치고, 준비가 됐으면 푸시가 됐는데, 아, 아쉽네요.
예, 완벽한 찬스라고 본인도 생각은 했겠죠.
네.
마음이 급해서. <laughs> 자, 이십일 대 이십. 자, 이십오 점 단세트이기 때문에 지금 한 점 한 점은 정말 커 보입니다.
들고.
스매싱! 바깥쪽.
네, 좋았습니다.
오! 자, 최재묵 선수도 힘을 내네요. 이십일 대 이십이. 동점이 될 수 있을까요? 자, 실수 하나가 굉장히 커지는 점수대입니다. 드랍샷. 스매싱.
아우, 네.
아웃입니다. 아웃이에요.
아우, 맞습니다.
자, 이십이 대 이십이가 됩니다.
네, 네.
이십이 대 이십이. 자, 보시죠. 자, 스매싱. 여기서 예, 크로스 공격 아웃입니다.
너무 뺐습니다. 네. 예.
지금 화면으로 봐도 아웃을 알 수가 있네요.
네.
예. 어, 이십이 대 이십이가 됐습니다. 자, 이십오 점 단세트로 진행됩니다.
아, 서비스 좋았습니다.
스매싱! 백핸드! 스매싱! 스매싱! 클리어!
자, 랠리 길어지는데요. 스매싱! 다시!
아!
아, 김경수! 아하, 백핸드 커트. 이게 짧았네요. 이십삼 대 이십이가 됩니다.
네, 끝까지 유창훈 홍기준 선수 집중력이 좋았죠, 이번에?
예, 보시죠.
네.
어렵게 받아냈는데요. 드랍 샷 길게 포핸드.
네.
하하. <laughs> 야, 홍기준 선수가 기술이 좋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끝까지 집중력이 아주 좋습니다.
예, 예. 자, 이십삼 대 이십이가 됐습니다. 일단 승기를 잡았는데요.
가장 중요한 시점이죠.
홍기준 서비스. 자, 어느 팀이 매치 포인트에 먼저 갈 수 있을까요? 스매싱.
아오, 네, 홍기준 선수 앞에 네트 플레이.
아, 야, 홍기준 선수가 타점이 좋네요. 예.
네, 라켓 들고 있다가 짧게 스윙 아주 좋았습니다, 이번에.
자, 보시죠.
네. 톡.
자, 이 왔죠?
네.
바로. 자, 매치 포인트 이십사 대 이십이가 됐습니다. 굉장히 유리한 고지인데요. 자, 지금 한 점 한 점 따라 두 점이 남았습니다. 듀스가 되기 위해서는. 자, 한 점만 남겨놓고 있고요. 자, 이제 듀스까지 한 점을 남깁니다. 이십삼 대 이십사가 됐어요. 자, 이십삼 대 이십사.
앞에, 네, 앞에 홍기준 선수 이번에 힘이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네트 플레이에.
최재묵. 아, 굉장히 중요한 서브예요. 푸시. 자, 어렵게 올라갔는데요. 자, 백핸드 클리어. 드라이브.
야하!
아! 홍기준이 끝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엔케이 부산은행배 제십이 회 부산엠비씨 배드민턴 대회 남자 복식 삼십 대 결승전 유창훈 선수와 홍기준 선수가 김경수 선수와 최재묵 선수를 이십오 대 이십삼으로 누르고 우승을 차지합니다.